홍시님, 홍시님 때문에 광고 한 번 더 봤는데 환불 가능할까요? 네네, 계좌 알려드리면 일 원 보내드릴게요. 다들 뭐 어떻게 또 일월 일일 잘 보내셨나요? 나 얼굴 부었다고? 근데 맞아. 나 오늘 화장하는데 거울 보는데 얼굴이 너무 퉁퉁 부어있어. 지금도 부어있어, 얼굴. 아까 낮에 라면 먹고 갑자기 식곤증이 몰려와서 잠깐 잤거든요. <laughs> 얼굴이 <laughs> 맨날 얼굴 좀 부었나봐. <laughs> 먹고 자고 싸고? 너는 뭐 안 먹고 안 싸, 안 자고 안 싸냐? 어? 다들 일월 일일에 뭐 하셨어요? 해, 해 뜨는 거 보러 가셨나요?
새해 첫날부터 지각한 사람 누구? 제요제 박홍시 새해 첫 방송은 지각 안 할 줄 알았는데 혹시나가 역시나 지각했구나.
넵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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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한데?
넌 길가다 새똥 맞아라 제발.
밖에 나갈 일이 없어서 새똥 맞을 일이 없어요? 아, 펜션 왔어요.
니마 팬심 모아놈 내가 리을이응 삼신기 보냈는데.
나 그래서 이따 열려고 했어. 잠깐만. 아, 맞, 아니, 쿠팡에서 뭐가 막 왔더라고. 그래가지고. 뭐? 구인수 대천사 총검이요? 아니지. 구인수 쇼진. 아니, 너 이거 진짜로, <laughs> 너 이거 진짜로 칠천사백 원 주고 샀어? <laughs> 아니, 빨리, 아니, 빨리 말 좀 해봐. 아니, 내가 방금까지, 아, 내가 아무리 돈이 썩어나도, 어? 절대 육, 칠천사백 원이나 주고 공깃돌 안 산다고 했는데, 너 이거 진짜 칠천사백 원 주고 공깃돌 사온 거야? <laughs> 나한테 보낸 거야, 이거를 쿠팡으로? 아, 그렇게 증명할 때가 됐네요.
팬심으로 공기 보낸 게 감다사유.
증명할게! 증명하면 되잖아. 다음 선물. 세 개가 왔거든요? 도대체 뭐가, 뭐, 그럼 또 이제 다른 것도 보냈나? 아, 나 진짜 미치겠네, 그냥. 어? 야, 진, 내가 저번에 방송에서 뭐라 그랬지? 제티 먹고 밀크 스트로 먹고 그 공기까지 해준다 했었나? <laughs> 아, 해줄게! 어, 토렴 해줄게! 음. <laughs> 야, 고맙다. 야, 왜 이렇게 많이 <laughs> 보냈어? 아니, 보너스 열 개까지 필요, 아니, 이거 존나 많아! <laughs> 씨. 아니, 보너스 열 개까지 필요 없는데, 사십 개 가격에 오십 개를 드립니다! 아니, 존나 커. 존나 무거워. 뭐야, 이거. 아니, 감사합니다. 아, 나 오랜만에 해가지고 좀, 감이, 아, 감을 좀 잃었는데. 보여요? 아, 보이네. 약간 이거 이렇게 갖고 해야 돼. 아, 내가 연습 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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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연습 좀! 연습 좀. 아, 손에 힘이 왜 이렇게 없지, 나?
정확히 하자. 연습 지금부터 이 회 그 뒤로 바로 도전.
개처 못하노 시발.
<laughs> 맞아요? 어? 야, 씨. 나중에 다 잡았어? <laughs> 아!
삼백이십사 번 탈락.
아, 이상하다. 나 원래 잘했는데. 아, 이거 자꾸 빠져나가. <laughs> 안 해!
내가 같은 팀이었으면 너비석으로 대가리 후리.
야야야야, 닥쳐, 닥쳐. 이거 먹는, 어렸을 때 마셔, 마셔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, 그냥 이렇게 먹으면 너무 밍밍해. <laughs> 약간 좀 더럽, 더럽, 더럽게 보일 수도 있지만은 더럽지 않습니다. 아, 깨끗합니다. 내, 아, 야, 그리고 내가 마실 건데 뭔 <laughs> 상관이야. 야, 내가 마시겠다. 내가 내, 내 입에 나온 거 내가 입에 넣었다 뺐다 하겠다는데 뭔 상관이냐고. 뭐가 들어온대.
입에 조금 담갔다 다시 빨대 안으로 넣어야지 감없네.
호렴해서 마시면 여기 점점 여기가 갈색으로 변하거든요.
근데 그거 원래 입속에서 오물오물 따뜻하게 데펴야 소렴 효과도 좋아진다.
아, 짜증나. 아, 더러워. 아니, 왜 내가 하는 건 별로, 아니, 나, 나는 내가 할 땐 별 생각 없는데 왜 이렇게 남이 저렇게 말하니까 더러워.
내가 하다하다 인방에서 빨대
어렸을 때 맛이랑? 몰라, 어렸을 때 내가 기억이 안 나네? 맛, 맛까지는?
빨대 만원.
만 원 나왔습니다.
굶어서 그런데 빨대 나눔 좀 가능할까요?
음.
삼만 원에 삽니다.
삼만 원 나왔습니다. 야, 얘들아, 초코가 위에서 안 녹는데? 어, 원래 이랬, 이랬나? <laughs> 아, 예전에 문방구 같은 데서 제티 막 한, 이거 한 포에 이백 원에 팔았는데. 그래가지고 가끔 이제 문방구 가, 아침에 이제 학교 가기 전에 재료, 문, 그 미술 재료 같은 거 학교 준비물 사야 될 때 이거 문방구 가면 이제 이거 하나씩 사고 그랬어. 근데 이제 좋은 선생님들은 뭐 칭찬받을 일을 하거나 뭔가 이제 좋은 일을 했다? 그러면 이제 보상으로 제티 하나. 그럼 그냥 애들 막 뒤집어져 그냥. 어? 여기서 그냥 어? 그 받으려고 <laughs> 응? 받으려고 그냥 응? 난리 부르스하는 거야.
오늘 오후 티 너무 예쁘신데 각각 어디 건가요?
아! 아, 진짜. 아, 그런, 그런가요? 아, 이거는 페일 제이드 거고요. 이거는 바지는 모르겠네. 이거 그냥 쇼핑몰에서 예전에 산 거라. 근데 이거 바지는 허리가 좀 커가지고. 아. <laughs> 네, 홍시님! 채연이보다 어린 거. <laughs> 아, 그렇게 보였나요? <laughs>